A가 마이너스이고 B가 이분의 삼일 때 다음 값을 구하라. 자, 이렇게 됐는데요. 자, A에다가 마이너스 이를 B에다가 이분의 삼을 대입하면 되는데, 자, 대입하는 게 쉽지가 않죠? 일단은 그냥 A 대신에 괄호를 치시고요. 그리고 B 대신에 괄호를 치세요. 됐죠? 자, 그리고요. 어, 이제 그냥 이거 그대로 그냥 괄호 안에다가 마이너스 이를, 그리고 B 괄호 안에다가는 이분의 삼을 그냥 넣어주면 되겠네요. 자, 계산합니다. 약분해서 마이너스 일. 자, 이게 곱하기입니다. 약분 되죠? 이가 되겠고요. 둘이 곱하면 육인데 부호가 플러스 마이너스. 그래서 마이너스 되겠고요. 자, 둘이 부호 같죠? 그러면 더하고 큰 쪽의 부호를 붙입니다. 두 번째, A 대신에 가로 치고요. 사, B 대신에 가로 치고 그리고 제곱. 자, A 대신에 마이너스 일을 두 번째 가로 대신에 B 대신이니까 이분의 삼을 쓰시고요. 먼저 계산할 거는, 자, 일단 얘는 그냥 그대로 두면 될 것 같고요. 제곱이죠, 제곱. 제곱하면요, 이, 이, 사, 삼, 삼, 구 되겠고, 사와 사분의 구 사이에는 곱하기가 생략되어 있는 겁니다. 약분돼서 마이너스 이 더하기 구가 되겠다. 둘이 부호가 다르니까 빼시고 큰 쪽의 부호를 따라 쓰세요. 이렇게 됩니다.